젠장! 이 녀석 아직도 날뛰잖아!
다크니스 씨! 다크니스를 놔줘! 지금 미아가 구해줄...
신경 쓰지 마라!
어?
다크니스! 조금만 더 참아! 지금 이 녀석의 촉수를 잘라서!
지금 딱 좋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!
미아가 구해주겠다고 했을 때도 신경 쓰지 말라던데. 왜 그러는 거야? 그게 미아도 어른이 되면 알 수 있을 거야.
아니, 그걸 하면 안 되지!
이 녀석 이미 빈사 상태일 텐데 엄청난 옥죄임이군. 방심했다간 바로 함락될 것 같아. 적이지만 훌륭하구나. 크라켄! 너! 굉장하다, 카즈마! 갑옷을 입고 오지 않은 내 판단은 틀리지 않았어!
응? 왠지 다크니스가 기뻐 보이네. 미아도 같이 할래.
미아, 멈춰! 젠장, 이렇게 되면 교육상 안 좋아! 끝을 낼 때다. 용용, 마무리를 부탁해!
네, 갈게요. Light of Saber!
좋아, 잘 구워졌네. 내 특제 소스를 뿌리면 오징어구이 완성이다!
미아가 먼저 먹을래. 맛있다. 소스란 이렇게 맛있는 거였네요.
조금 전까지 내 몸을 옥죄던 촉수가 배덕의 맛이 나는군.
억수로 맛있어. 밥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.
오징어밥이라 그것도 인기 있을 것 같네.
바닷가에서 얻은 해산물을 다 같이 먹는다. 이건 꽤 높은 레벨의 친구 이벤트죠.
강하게 옥죄었던 감촉이 아직 온몸에 남아있는 것 같다. 오늘 퀘스트는 대성공이군!
가즈마, 하나 더 줘.
그래.
코노스바.